사야 하는 부동산과 팔아야 하는 부동산. 그 이런 부동산은 사야 되고 이런 부동산은 팔아야 되고 뭐 그게 부동산 자체의 특징이 됐건 아니면 시기적인 특징이 됐건 뭐 그런 것들로 내가 이게 살 것인지 팔 것인지를 판단을 내릴 수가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어 요즘에는 뭐 워낙 또 그 뭐 당위성이라 그래야 되나? 부동산이 하락해야 한다.
네.
그러니까 하락을 할 거다 외에도 뭐 이제 팔아야 한다 이런 것들이 되게 많아요.
네. 네.
근데 그런 그런 뭐라 그러지? 그런 관점에서의 얘기를 오늘 여쭤보는 건 아니고요.
네.
어, 사야 되는
네.
현상들. 이럴 때는 이런 거를 내가 만약에 발견했다면 사야 된다.
네.
그런 거를 좀 여쭤보고 싶어서 그러거든요.
음, 네.
네. 어떤 거를 사면 좋을까요? 그러니까 꼭 지금 사라는 게 아니라 뭐 추후에라도 이런 상황이 되면 내가 매수를 고려해야 된다.
일단, 네네네.
이런 이런 관점에서 여쭤보는 거죠.
그러니까 일단은 부동산이라고 표현하면 너무 광범위하니까요.
음, 음, 네.
일단 부동산 중에서도 무슨 예를 들어서 주택이라든지 상가라든지 뭐 되게 많은 부류가 있잖아요.
네. 아, 그죠?
그 중에서도 우리들이 알고 있는 그 필수재가 결국은 우리가 거주하는 주택이라고 하는 수가 있는 부분인데 저는 일단 주택이라고 하는 부분은 사야 된다라고 보는 입장이에요.
네. 네.
왜냐하면 결국 뭐 우리가 어쩌다 한번 가- 가끔 뭐 사야 되는 그런 물건들보다는 매번 사야 되는 물건들은 결국은 시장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수요가 많다라는 얘기잖아요.
음, 네.
그 수요가 많은 물건들은 결국 가격들의 움직임을 봤을 때는 결국 어, 움직이거나 올라가거나 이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거기서 뭐, 뭐 수익적인 관점으로 보게 되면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가능성, 확률이 훨씬 더 높다라는 거죠.
음, 네. 음. 아, 그쵸.
그래서 저는 일단 부동산이라고 하는 분야에서 주택이라고 하는 그 필수재는 사야 된다라고 하는 관점으로 접근해야 된다고 봐요.
음. 네.
그리고 난 다음에 그 필수재가 아닌 그 부수재라고 표현을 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나머지 같은 경우는 어 약간 그때 아까 아까 좀 전에 말씀하셨지만 자체 시장에 있어서 그 시기별로 움직이는 움직임들이 있어요.
음. 네. 음. 네.
그래서 그런 경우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침체장 같은 경우 침체장과 상승장 이렇게 있잖아요.
네.
그럼 침체장 같은 경우는 가격 상승의 기대가 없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월세 수익을 바라는 그런 분들이 많아서 오히려 그때 시점에 수익형 물건에 투자를 하거나 관심을 갖는 약간 이런 긴 루틴을 갖는 게 훨씬 더 저는 좋다라고 봐요.
음, 네. 음. 네. 음. 네. 그럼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 일단 침체장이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예, 상승장이죠.
근데 우리 동네가 예를 들어 침체장이에요.
네.
그럼 왜냐면 지역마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뭐 어떤 지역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그 침체장이었다가 이제 막 뭐 전세가율도 올라붙고 그런데도 존재하거든요, 여전히.
네네. 네네. 네. 네.
그럼 그런 곳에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개념을 저는 잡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부동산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많은 분들이 어, 어느 지역은 오르고 어느 지역은 안 오르고 또 뭐 어느 지역은 계속 오르는 것 같고 어느 지역은 절대 안 오르는 것 같고 이런 것들 때문에 그 눈에 보이는 현상 때문에 되게 혼란스러워 하시거든요.
음. 네. 네, 네.
근데 부동산 시장, 특히 이제 주택 시장 같은 경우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게 재밌는 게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비슷한 그 패턴을 보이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셨던 어떤 동네는 상승하고 있는 장이고 어떤 동네는 움직이지 않는 침체장이다라고 하는 느낌을 갖게 되면 우리 동네는 왠지 계속 침체장이 갈 것 같고 저쪽 동네는 계속 상승장이 갈 것 같고 이런 심리를 갖게 되거든요.
음. 네. 음. 네. 음.
근데 이거를 그 보는 거는 제 입장이고요.
네네.
이걸 뒤로 물러나서 객관적인 입장에서 보게 되면 결국 상승장이 이어지는 그 동네가 가격이 오르게 되면 부담을 갖는 사람이 많아지면서 결국 대체재를 찾는 시장이 나타나요.
음. 네. 음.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그 상승장이 나타나면 대체재를 찾는다는 게 뭐 그 지역 내에서 네.
그러니까 예, 첫 번째로는 그 지역 내에서. 그래서 그거를 갖다가 일단 뭐 설명드리기 전에 가장 개, 개념을 쉽게 잡을 수 있는 거는 시장의 부동산 시장, 특히 주택 시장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갭 벌리기와 갭 메우기 장의 반복장이다라고 이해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네. 갭을 벌리거나 갭을 메우는 것의 반복이다.
네. 네, 반복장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왜 그러냐면 처음에 집을 살려고 하면 이왕이면 좋은 집을 살고 싶어 하잖아요.
네네. 아, 그쵸. 같은 돈이면.
예. 예, 같은 돈이면 입지가 좋은 곳, 아니면 설사 비싸더라도 조금만 보태면, 예, 그러면, 그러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먼저 입지가 좋은 곳이 갭을 벌리는 현상이 먼저 나타나고요.
음. 네네네. 음. 네.
그리고 갭을 벌리는 현상이 나타나게 되면 분명히 얼마 전까지는 얼마 가격으로 살 수 있었던 그 가격대가 이젠 내가 못 사잖아요.
음. 네.
그러면은 아, 어쩔 수 없으니까 결국 옆으로 가게 되는. 근데 근데 멀리 가지를 않아요.
음.
또 사람들이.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바로 그 옆으로 가는.
네.
그렇게 해서 갭이 그것보다 A급 아파트보다 조금 선호도가 떨어지는 B급 아파트가 오르는 현상이 발생되고요.
음.
이 현상은 지역 내에서 발생을 해요.
네.
그래서 저는 갭 벌리기와 갭 메우기라고 하는 큰 카테고리 안에서 일 차적으로는 그 지역 내에서 갭 벌리기와 갭 메우기가 나타난다라고 저 보통 표현을 하고 있고요.
지역 내에서 갭 벌리, 갭 벌리기와 갭 메우기라는 건 이런 거죠.
네. 가격이죠.
가격에, 어, 일단 제일 사람들이 최선호가 하는 것이 올라가면 얘 뭐야, 차선호는
네. 네.
갭이 벌어지게 되는 거고, 근데 이게 너무 벌어지게 되면 사람들이 그 대체재로서 차선호 물건에 집중하면서 다시 갭을 메우게 되는 거고, 그러면 어 같은 가격이면 또 좋은 거 사야지 하면서 또 갭을 벌리게 되는 거고, 이것의 반복이다.
네. 네. 네, 그렇죠. 예.
이렇게 뽀삐뽀삐다.
아, 그러네요.
예, 예.
뽀삐뽀삐네요. <laughs>
그런데 예를 들어서 아 이게 언제 정도인지 하여튼 근데 이, 이, 이 갭 메우고 그러면 반대로 이렇게 될 수도 있지 않아요?
네.
어, 이렇게 그러면 빠질 때도 차선호가 먼저 빠진다는 건가요?
꼭 그렇지는 않아요.
갭을 갭을 다시 다시 내려갈 때는?
이게 상승장일 때의 그 개념을 설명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하락장 같은 경우는요, 사실상 움직임이 거의 없다고 봐야 돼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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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왜냐하면 아무도 안 사고 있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A급이든 C급이, B급이든 C급이든 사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은 그 가격 자체가 형성이 안 돼요.
네. 네. 네네. 아.
가격 자체가 형성이 안 된 상태에서 말 그대로 급매물만, 예, 급매물만 거래되는 시장이죠.
네, 네, 네. 그 계속 급매물. 예.
그러니까 이게 어떤 특정 패턴으로 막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막 떨어지는데, 그냥 막 떨어지는데 아무래도 사람들이 그때 예를 들어 그런 거 있잖아요.
네, 네, 네. 아. 네. 네.
A급 지역에 굉장히 높은 가격의 A급 물건이 갑자기 거기서 살던 사람이 무너져서 급히 가격을 내놨, 그 낮은 가격으로 내놨다라고 했을 때 B급의 물건보다 더 떨어졌거나 또는 비슷한 수준으로 떨어졌으면 그 물건을 살려는 사람들이 생기잖아요.
예. 예. 네. 네, 네.
한두 명이라도.
네.
이런 식으로 거래는 거의 없는 상태에서 몇 건 정도가 거래되면서 시장에서 보는 사람들한테 어, 엄청나게 떨어졌다.
음. 아하.
이런 느낌을 갖게 만드는 시장이라 이게 어떤 전형적인 패턴으로 나타나지 않고요.
네. 네.
그냥 급매물만 거래되는 시장일 뿐이에요.
그럼 어떻게 보면은 사람들한테 선호되는 것이 거래가 되려면 폭, 뭐 폭락장이 왔을 때 거래가 되려면 제일 먼저 하락하는 거는 최선호 물건이 제일 먼저 하락하는 가격이 찍히겠네요.
네. 네. 네네. 네. 네. 먼저 찍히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 그거는 그나마 그 가격에 살 사람, 살 사람이 존재하니까.
있으니까. 네, 그렇죠. 근데 B급이나 C급 같은 경우는요, 관심이 없는 거죠.
아, 네네.
왜 그걸 사?
음, 네네.
떨어질 건데.
네네.
그러면 A급 물건이나 아마 거래되니까 우리들이 눈에 보이는 현상은 A급 물건이 먼저 거래되니까 대폭락하는 것처럼 보이고 사실상 B급, C급은 어, 한참 이후에 그 가격도 떨어졌을 때 또 그 물건을 사야 되는 누군가에 의해서 나타나게 되겠죠.
음, 네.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올라갈 때는 이제 갭 메우기고 내려갈, 그러니까 확 빠지는 장에서 그냥 팔리는 게 팔리는 거가 되고, 음, 그쵸.
예, 그게 어떤 특별한 루틴이 있다라고 보기는 참 어려운 것 같아요.
누가 그거 한다 그래서 그, 뭐 저런 거는 뭐라 그래야 될까요? 어, 그 안 좋은 사정이 좋은 집 산다고 그 사람한테 안 오고 뭐 나 안 좋은 집 산다 그래서 그 사람한테 안 좋은 사정이 오고 이런 건 아니니까.
네. 그렇죠.
예, 급전이 필요한 상황이 그냥 오는 사람이 파는 게 예, 하락장의 모습이고.
네. 그렇죠. 저도 예전에 그래서 그 침체장 때 제가 이제 경험을 하는 과정에서 이게 어떤 루틴이 있으면 내가 그때 그, 그 상황을 이용해서 투자할 방법이 없을까를 고민을 했는데요.
아, 네. 네.
그냥 판단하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아, 하락장은 네, 네.
네, 하락장 자체는.
그럼 다시 그 상승하는 부동산, 사야 하는 부동산에 대해서 좀 알아봐, 알아볼 때
네.
그러면 지금 내가 이 갭을 벌려져 있는 상태인 부동산에 접근을 해야 된다는 거네요.
네.
만약에 한다면. 처, 이거 제일 좋은 걸 한다면 갭이 채워져 있는 상태의 부동산을 하는 게 좋고, 어, 두 번째 second, secondary market?
처음에는, 예. 네. 네.
뭐라 그래야 될까요? 이, 이 세컨 티어 물건을 잡으려면은 그 이렇게 먹어야 된, 이렇게 먹어야 되니까.
아, 근데 그 전에 한 단계를 조금 더 생각을 하고 난 다음에 보, 예, 보고 생각하는 게 조금 더 쉬울 것 같아요.
예. 아, 한 단계가 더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뭐냐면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갭 벌리기와 갭 메우기가 큰 개념이다.
네, 네, 네.
그리고 그 밑에는 지역 내에 갭 벌리기와 갭 메우기가 일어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음. 네, 네. 지역 안에서.
네. 근데 그 다음에는 그 지역만, 예를 들어 A급이다 그러면 A급만 좋아하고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지역 간에 서로 이게 점점 확산되는 현상이 나타나거든요.
음. 네, 네.
그러니까 그 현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결국 A급 지역 내에서 갭 벌리기와 갭 메우기가 나타났으면 그 다음에는 바로 그 옆에 있는 B급 지역에 갭 벌리기와 갭 메우기가 나타나는 현상이 나타나요.
네. 아, B급 지역, A급 지역이 끝나면
뭐, 예, 그 약간 섞이긴 하는데 약간의 시차를 주고 끝났다고 하면 단정시키는 거니까 약간의 시차를 두고 움직이거든요.
네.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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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부동산을 공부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이 들었던 얘기가 아마 마용성일 거예요.
음. 네. 맞아요. 마용성 말 들었죠?
근데 마용성의 위치를 잘 보게 되면은 결국 강남 사구 위쪽이거든요.
네. 음. 네.
그러니까 강남 사구 쪽에서 조금 다른 쪽으로 빠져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일 때 선호되는 지역은 마용성이다.
음. 네, 네.
이렇게 되는 거고, 또 마용성의 움직임이 강해지겠을 때는 당연히 또다시 그 주변에 있는 또 다른 지역, 뭐 동대문구라든지 기타 다른 지역으로 이렇게 번져나가는 현상들이 일어난다는 거죠.
어. 네. 네, 네. 아, 그 지역 안에서도 이 대장 아파트랑 차장 아파트?
<laughs>
이게 있지만, 이게 이렇게 사다리 타기가 있지만, 이 그 아파트들의 지역, 지역 간에도 또 이, 이게 있다는 거네요.
네. 네. 네, 그렇죠.
아,
근데 그러면 또 이제 많은 사람들이 질문이 생겨요. 어, 그러면 나중에는 우스갯소리인지 모르겠지만, 그럼 실미도까지 가겠네?
네, 네. 음. 아, <laughs> 아, 그죠, 그죠.
뭐 이렇게 되겠죠. <laughs> 예, 이렇게 되는데, 그렇게 나타나는 현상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현재 경기도 외곽 지역과 인천 지역이 오르는 거예요.
예. 아, 네.
어떻게 보면. 근데 그 과정만 있는, 이제 이게 큰 개념이고요.
예.
그 큰 개념 안에 하나를 더 넣어야 될 게 순환매입니다.
순환매.
예.
그러니까 이 갭 벌리기, 갭 메우기 플러스 순환매.
아, 네.
순환매라는 거는 뭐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어, 저는 이제 그 표현을 순환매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러면 강남 아파트 같이 A급 아파트는 제일 처음에 사고 사지 말아야 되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예, 예, 예.
근데 그렇지는 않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같은 경우는 큰 흐름으로 그 지도를 놓고 봤었을 때 중심부에서 외곽으로 퍼져나가는 현상을 본 거, 보기, 봤기 때문에, 어, 외곽 지역까지의 갭벌리기다라고 표현을 했는데, 문제는 사람들이 외곽 지역에 살고 싶어 하지 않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아요.
음. 네. 음. 어, 그쵸.
그렇게 되면은 이제 그분들이 예를 들어 부동산 투자에 집중적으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서울도 보고 뭐 강남도 보고 마용성도 보고 인천도 보고 경기도 뭐 과천도 보고 다 보겠지만 내가 보는 사람들, 그 내가 관심 있는 지역들을 보는 사람들 입장에서 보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내가 강남을 보고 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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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강남에서 주변에 마용성까지는 보겠는데 딴 데는 안 보거든요.
네. 음.
그러면 그 상황에서 지금 말씀드렸던 갭 벌리기로 강남이 막 치고 올라갔어요.
네.
근데 좀 있다가 마용성이 막 치고 올라와요.
네.
그러면은 상대적으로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 이게 착시 효과가 나타나요.
어떤 착시가요?
강남이 싸 보여요.
아, 다른 데가 다 올라가니까 그 급으로.
그렇죠. 네, 그렇죠.
아, 그게 그 뭐 작, 재작년?
강남이, 네.
이때 있었던 일들 아닌가요?
네, 그러니까 마용성하고 그 지금 말했던 강남이라고 하는 그 위치의 가격대를 봤었을 때는 되게 벌어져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사람들이.
네. 네. 어.
중심부니까. 근데 다시 메웠으니까 이제 상대적으로 가격대가 싸게 느껴진다라고 생각이 들면서 이제 다시 강남으로 들어오는 이- 그 진입 수요가 늘어나는 거죠.
네. 어. 네. 아하. 네.
이게, 이게 계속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거고요. 이 현상은 또 외곽 지역의 카테고리에서도 마찬가지 일어나는 게 지금 예를 들어서 그런 현상이죠.
네.
지금 얼마 전에 그, 그 얼마 전에 그 분당 경우가 되게 많이 올랐었었잖아요. 그럼 분당이 오르고 난 다음에 그 현상이 옆으로 퍼져서 수원으로 갔었던 적이 있어요.
네네네. 음, 네.
뭐 수원이라든지 이제 그 밑으로 가는 현상도 있는데 수원과 분당, 이 경기도 동남부 지역 카테고리 안에서 이게 관찰하시던 분들은 어, 상대적으로 분당이 싸네?
음. 네. 음.
라고 생각하면서 또 다시 분당으로 들어가는 현상이 나타났다는 거죠.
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보는 관점.
네.
그래서 제가
아, 이거 무슨 느낌인지 알겠다.
항상 사람을 보라고 하는 얘기가 바로 이 안에 숨어 있어요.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대장이 천장을 뚫어주고 그 다음에 애들이 따라가고 또 뚫어주고 올라가고 뚫어주고 올라가고 이런 거네요.
네. 네. 그렇죠.
예.
선호도가 높은 대장 아파트는 막말로 천장이 없어요.
음. 예, 예, 예.
수요가 늘면 계속 올라가는 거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런 현상이기 때문에 이 갭 벌리기와 갭 메우기가 한 번 딱 나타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주변으로 번져가는 장과 내부에서 다시 순환매가 나타나면서 왔다 갔다 하는 그 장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현상이죠.
네. 음. 네. 아.
이거를 전체적으로 포함해서 상승장이라고 부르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아, 이런 현상들이 계속해서 반복되는 것이 상승장이다.
네.
그러면 이런 갭 벌리기가 일어나는 상황을 처음으로 발견한다면 그때 무조건 이제 잡아야겠네요.
네. 네.
그 지금까지는 뭐 순서가 없이 뭐 이런 말 하면은 뭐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가는데 순서 없다고 하락하는데 순서 없다면서요.
그렇죠. 네. 네네.
막 그러다가 막 정신없이 막 그리고 그냥 거래 찍히면은 신저가로 그냥 찍히는 아, 뭐가 됐건 어떤 단지가 됐건 그런 상황인데 어
네. 네. 네.
갑자기 정리가 되기 시작하고 갭 벌리기라는 현상이 느껴지기 시작한다면 그럼 그때는 그 타야겠네요.
음, 음. 네. 그렇죠. 흐름을 타야죠.
예.
타이밍이 봐도 그때가 되게 중요한 타이밍이 되는 거죠.
네. 딱 정리가 되기 시작할 때.
그, 그, 근데 그 시점에는 많은 사람들이 눈에 보이는 현상은 침체장이거든요.
네.
맨 처음에는.
아, 네네네.
그러니까 사람들은 항상 보면 미래를 예상하기보다는 현재 상황으로 미래가 이렇게 될 거라고 좀 관성의 법칙처럼 가는 현상들이 있어요.
음. 네네.
그래서 잘 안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지금 그 만약에 지금 시장이 우리 내가 살고 있는 시장에서 뭐 첫 번째 갭 벌리기가 발생하고 있다.
네.
이러면은 그런 분들은 지금 촉각을 세워야겠네요. 왜냐면 그 전까지 계속 우리 동네는 빠지는 동네야 해서 부동산 가면 언제든지 살 수 있어 하다가 그게 돌기 시작하면은 이게 갭 벌리기 갭 메우기 이, 이 모양새로 딱 가기 시작하면은 그때부터는 상승장으로 이미 들어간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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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지금 제가 요즘에 이제 보고 있는 지역 중에 그 비슷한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지역들이 좀 눈에 보이기는 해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어, 어, 뭐 특정 지역을 뭐 이, 여기를 사야 된다 이런 의미는 아닙니다.
어, 네. 네네네.
그런 의미는 아닌데 원래 우리 김포 그러면 되게 느낌이 그렇게 많이 오르는 동네가 아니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잖아요.
네. 아, 그렇죠. 네.
그만큼 이제 물량들이 많았던 곳인데 그 지역이, 어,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그때 가격이 쌌다가 비규제 지역이라는 특성 때문에 작년인가 엄청나게 올랐잖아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엄청나게 오른 기간이 어느 정도 되니까 너무 많이 올랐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별로 안 오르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최근 들어서 김포가 아마 움직임이 거의 없었을 거예요.
네네.
근데 그 움직임이 없었을 때 사람들은 가만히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김포같이 조금 더 떨어져 있는 곳이 올랐다라고 하니까 그 다음에 다시 그 주변에 A급에 해당되는 김포를 기준으로 해서 A급에 해당되는 지역이 최근 들어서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어요.
음, 네. 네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김포는 바로 옆에 강서구가 있잖아요.
어, 네.
최근 강서구의 상승률이 매우 높아요.
네.
그러면 제가 볼 때는 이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개념으로 간다면 사람들이 서울을 살고 싶어하고 그래서 서울 내에서도 뭐 강서구가 메인은 아니지만 강서구를 들어갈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마곡지구 때문에 강서구를 봤는데 너무 비싸.
음, 네. 네. 네네. 음,
이러면은 결국 사람들이 눈을 돌려서 봤을 때 상대적으로 가격이 싸면서 올라갈 수 있는 지역들을 보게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김포. 키를 맞추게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최근 들어서 조금 김포가 거기다 입주 물량이 좀 없거든요, 이제는 김포는.
예, 예, 예.
그러니까 조금 들썩들썩하는 모습이 보여요. 요즘 들어서.
아하, 네.
그러니까 올라간다가 아니라 들썩들썩하는 모습이 보이면서 저는 이제 그 모습을 보면서 제가 옛날, 지금 말씀드린 이 현상들이 결국 사람들이 움직이는 패턴이기 때문에 비슷하게 나타나네.
음,
지금 그걸 보면서 느끼고 있죠.
네. 아, 그러니까 갭이 벌어지고 다시 메워지고 이런 이런 게 계속 발생한다는 거는 여전히 상승장이라는 거고.
그렇죠.
예. 근데 갑자기 어, 그럼 여기 상승장에서 하락장으로 넘어갈 때는 어떻게 되나요? 이게 넘어가는 거는 그냥 갑자기 넘어가나요?
그러니까 안타깝게도 하락장으로 넘어가는 신호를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네. 네.
그 침체장에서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도- 옛날 걸 생각해 보면 침체장에서 상승장으로 오는 상황을 아마 거의 대부분 못 느끼고 계셨을 거예요.
네, 네. 상승장으로 들어올 때 특징은 그거죠. 매물이 싹 마르죠.
네, 마르고 전세 가격도 오르고.
내가, 내가 생각했던 가격에 그 원래 그 동네 하면은 생각하는 가격이 있는데 부동산 찾아가서 사장님 하는데 사장님 아유 이제 없어 이, 이 얘기 하- 하면은 상승장인 거죠.
네. 음, 그렇죠.
예.
이게 그런 상황에서 좀 뭔가 없어지는 그 상황이 단기간에 나타나는 게 아니라 나는 관심 없는 상황에서 슬그머니 나타나가지고 어느 날 갑자기 확 하고 나타나 버리잖아요.
네네. 없어지는 상황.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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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마찬가지로 하락장도 마찬가지예요.
예.
어느 날 갑자기 짠하고 나타나는 게 아니라 슬그머니 나, 예, 매물이 늘고 그다음에 점점 살 사람은 없어지고 그다음에 이제 대외적으로는 우리 이제 최근에 얘기 많이 했던 금리 인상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점점 속된 말로 쫄리고 뭐 이런 것들이 발생되면서 차근차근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하락장 자체, 그래서 부동산 시장 자체를 보면서 많은 분들이 되게 쉽게 보시거나 하시지만 이것도 되게 관찰하고 공부해야만이 조금 이해하기가 쉬운 시장이지 이렇게 어- 쉬운 간단한 시장은 아닌 것 같아요.
음. 매물이 는다. 음. 맞아. 예. 네. 음. 예. 예. 아, 하락장인 거 바로 아는 방법이 있어요.
어, 어떤 거요?
하락장 뭐냐면 딱 가서 로얄동 로얄층 있잖아요.
네,
그거 한 이억 정도 호가 낮게 부른 다음에 이거 판다는 사람 있으면 연락 주세요 이러잖아요.
네.
나, 나, 나는 그때 하고 한 이 년 지났는데 나한테 연락 왔어.
아, <laughs> 네,
나, 나 거기랑 친하지도 않은데, 친하지도 않은데 거기 부동산 예를 들어 임장 갔잖아요.
네,
어, 이거 뭐 얼마 호가 낮게 나오면 연락 주세요 했는데 연락 계속 와.
네.
그거 하락장이죠 뭐.
음.
그렇지 않아요?
<laughs>
하락장에서는 그 찾아가는 사람이 갑이 돼가지고 부동산 사장님들이 계속 전화해, 계속.
네, 그렇죠. 음, 음.
예. 근데 이제 <laughs> 상승장일 때는 찬물이죠.
그렇죠. 뭐 연락도 연락이 올 리가 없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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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앉아 있어도 오는데.
그, 그냥 그거는 이제 부동산 여기저기에 연락처 뿌리고 다니면은 하락장을 빨리 알 수 있다. <laughs> 그죠? 아 근데 저도 요즘에는 좀 그런 게 있어요. 부동산에서 가서 뿌려놓은 거에서 연락이 오더라고요. 요즘에는 이제 저 여기서 유튜브에서 팔로워 많아지고 하니까 그 소장님들도 어머 유튜브 해?
음, 음. 네.
이러면서 <laughs> 그래서 그, 그 지표가 지금은 좀 안 먹는데 하여튼 연락처 뿌리면은 그, 그렇다.
<laughs> 네. 음,
이거, 이것도 좀 어떻게 보면 팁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음, 음.
네.
어쨌든 그런 지금 행동과 과정이 정말 시장을 보는데 되게 도움이 되고 상승장이다 하락장이다 판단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되는 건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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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